안녕하세요, 연티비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그거 어, 마인크래프트 애니메이션 이 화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근데 제가 그거 이렇게 눈이 엄청 많이 내려가지고 이제 스티브한테 침대도 생겼어요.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입니다. 오! 악당인가? 이제 배틀 시작인가? 그래, 이제 배틀 시작이야. 너 빨리 준비해. 준비! 영웅 스티브 등장! 야! 점프 파워! 너무나 세잖아. 도망가야겠다. 사라지게! 에이, 치사하게 사라지냐? 흠. 이쪽으로 가다가 하지. 보석 보러 가지. 롤로랄라 롤로랄라 롤로랄라. 아, 불 때문에 따뜻하다. 롤로랄라. 나는 침대를 마법으로 만들어버리지. 미끄럼틀 재밌다. 타야지. 유후! 재밌다. 하하하하하하하하. 어? 왜? 그 시각 악당들은 대장님, 스티브가 다이아몬드 곡괭이야. 너무나 세서 졌어요. 흠, 그래? 그럼 내가 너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지. 야! <laughs> 대장님, 감사합니다. 이제 더 세진 것 같아요. 악당 세계의 문이 열어라! 악당 세계의 문이 다시 열렸다. 스티브 이제 막 쳐들어가려고 가자! 스티브가 쳐들어가려고 했는데 풍! 다시 닫혀버렸다. 아이, 안 돼.
오빠, 내가 갖고 있을게.
진짜. 에이, 일단 뭐 포기해야지. 이 시간 스티브는 으악! 누가 나한테 유리병을 던진 거야? 나와! 그하하하하, 엄청 재밌군. 응? 악당들에게서 소리가 들리잖아. 내가 이번엔 악당들 다 없애주겠다. 야! 슈퍼 꼭대기! 칼처럼 날려버려야겠다. 그 브롤스타즈.
오빠, 근데
난 더 강해졌어! 배틀이다! 배틀면 뭐? 내가 저번에도 이겼는데 용기 내서 다시 온 거야. 폭. 으악! 이번엔 너무나 셌잖아! 흐흐흐. 내가 이번 판에도 이겼... 아니거든! 내가 이겨줬다! 야! 어? 곡괭이가 날라오잖아! 으악! 응? 안 아픈데? 으, 이런 망했다! 작전사 그 후퇴! 순간이동! 안 돼! 얼음이 무너져버렸어! 잘 가라! 윙윙 파워! 슈. 우와, 내 도끼는 가야겠다! 아, 내가 지다니. 지금까진 힘들어. 대장한테 한 방을 맞으면 나도 깨칼 텐데. 이번엔 내가 악당 나라에 쳐들어와가지고 이겨버려야겠다. 에이치피 회복약. 에이치피 회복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지? 세 시간 후 결국은 에이치피 드디어 세 칸이 채워졌다고 한다. 한 시간 아싸! 두 시간 오예! 세 시간 울레 울레! <laughs> 나도 나한테 나도 나한테 질 건데. 하하하하. 얘들아, 내가 이길 것 같니? 내가 엄청 무섭지? 그러니까 아무도 날 보, 보지 마. 이제 쳐들어가자. 끼려. 아차, 나는 말이 없지. 내 보석을 돌려줘. 그건 안 되지. 싸워라. 야, 칭칭 청 푹푹. 야, 푹. 난 한 방도 안 맞았거든. 칭칭 뿅 핫 칭칭 팅팅팅팅 싱싱 싱싱 싱싱싱 팅팅팅 팅팅팅팅팅팅팅팅 청청 청청청. 야, 팍! 너무 됐어요. 대장, 이제 너랑 한번 배틀해보자. 흐! 혀!
엑. 리스폰. 오, 사, 삼, 이, 일, 영.
오빠 그거 도끼로 됐어요.
으, 다시 살아나다. 핑핑핑. 으짜, 도망쳤다. 야, 머리 박치기. 우두두두두두두 스티브 파워. 좀비 피그맨 파워. 야, 어, 어. 에이치피 이가 살았다. 허이, 싱, 싱, 끄, 에이치피 이가 달았다. 남은 에이치피 일. 좀비 피그맨 나는 에이치피 이. 창창 핑퐁퐁 쉥! 샷! 안돼! 허! 슝! 내 깔이 왜 막혀서 왜 안 빠지지? 이때 빨리 들고 가가지고 유바 도끼 달리기 야차! 하! 짜자자자자자자 야! 아, 이건 한 방에 백 데미지인데.
갑자기 이쪽에서.
허걱! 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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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
근데 얘 가만히 있죠. 오, 갑자기 이게 떨어지고 얘, 얘가 맞았대. 오,
드디어 승리! 팍팍팍팍팍팍. 난 다시 돌아가야겠다. 결국은 스티브는 자유의 시간을 얻어 결국은 많이 놀기로 했다.
이쪽에 있었대.
끝.